네, 윌리엄. 플래티넘 4에 농구 하나입니다. 이번 달 50승. 오. 네, 저희 팀의 김수현, 그리고 모비딕. 상대팀은, 모비딕 제시입니다. 저희 팀의 공카에서 유명하신 분이죠. 네, 짬님. 발음이 어렵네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네, 김수현. 자, 같은 팀 됐습니다. 한번 같이 호흡을 맞춰서 잘해보겠습니다. 점프볼 뺏겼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지금 상대팀의 제시님이 나이스 리바운드 2점 튀었고요.
나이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지금 3점 슛을 위한 플레이보다는 약간 좀 흔들어 놓는 골 밑으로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죠.
수비 수비.
Loose ball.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block and pass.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가자.
자, 레이업. 네, 득점 성공합니다. 네, 저희 팀의 플리님도 제가 아는 분이거든요. 네, 솔랭인도 우연히 만났네요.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자, 수비 좋았죠. 자, 이렇게 골 밑에 걸어 들어오죠.
멋진 패스.
오우. 튀었습니다. 2점. 자, 상대팀 컴포님 두 분 다 2점이 튀었어요.
가자.
레이업 허용하면서 2대2. 노마크. 와, 노마크 3점 튀었습니다.
수비 수비. 멋진 패스.
김수현 노마크 3점 잘 안 튀는데 튀었네요. 아마 추후에 3점 슛이 폭발적으로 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비켜.
아우, 기덩더클 들어갔습니다. 2대4. 자, 마크슛 들어가나요? 아우, 튀었어요. 들어갈 줄 알았는데. 자, 마크슛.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좀 서두르는 그런 모습이 조금 여유있게 해도 되는데 좀 급한 것 같습니다.
블락이나 막아.
어우, nice block. 아우, 리바운드.
멋진 패스.
아우, 수비 좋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클스 터질 뻔했죠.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비켜.
아우, 기덩. 자, 5대6.
들어가겠죠? 아, 들어갑니다. 거리가 좀 멀었지만 그래도 들어갔어요. 8대6.
이젠 우리 차례.
크스 좋습니다. Good 패스. 미들슛 들어갔죠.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요?
3점 슛.
네, 3점 있었죠. 아, 플리님 잠깐 잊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어우, 노마크 튀었고요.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이번에 강방 Tip shot.
멋진 리바운드.
오, 또 튑니다. Tip shot 들어갔습니다. 12대9.
이젠 내 거다. 이젠 우리 차례.
나이스 티.
패스 좋았어.
자, 이번엔 들어갈지 싶거든요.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어우, good 패스. 하지만 캐릭터가 어우, 블락.
올라간다. 빨리 빨리. 멋진 패스. 2점 슛.
나이스 미들슛. 아, 짬님 팀플도 좋으신데요? 오늘 제가 지금 함께하는 짬님은
블럭이나 먹어.
어우, 수비도 좋고요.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블락.
패스 좋았어.
어우, 패스까지.
수비 빨리 빨리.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야, 3점 들어가겠네요. 들어가겠죠? 네, 제 시야에는 불꽃이 안 보이는데, 아, 역시 들어가죠. 불꽃슛. 약간 2점이 튀었었기 때문에 들어갈 타이밍이었죠. 하지만 남은 시간 2초, 14대 12로 승리했습니다. 짬님과 함께, MVP 짬님. 와, 블락 3개.